느닷없이 음악 성금을 받는다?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한두 명은 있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.
심의 결과 사업자의 책임으로 결론나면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제품 사용 기간에 따라 보상액은 달라집니다. 책임 소재가 불분명한 경우는 유상으로 AS를 받아야 합니다. 한국소비자원은 피해를 예방하려면 의류의 품질 표시와 주의사항을 꼼꼼하게 확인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. 또 세탁을 맡길 때는 제품 상태를 미리 확인하고 인수증을 받아두며 세탁된 제품.
사퇴를 표명합니다. 홍 대표는 오늘 오후 여의도 당사에서 마지막 최고위원회의를 주재하며 이런 입장을 밝힙니다. 앞서 김태흠 최고위원은 오늘 오전 별도 기자회견을 갖고 최고위원직에서 물러났습니다. 부산, 경남 등 전통적 보수